안녕 겜생 친구들, 오늘은 나선 영웅전이라는 게임 바로 가자. 시바마루, 바람아 나를 세이라님의 곁으로 무사히 인도해줘. 멍 멍 멍 멍 멍. 요런 스토리 바로 전투 들어가네요. 드래그 이동, 이동하려는 영웅을 드래그하여 이동 가능한 위치에 배치합니다. 오케이. 오, 아 귀여워.
このお蝶がいれば大船に乗ったつもりで安心ね。
요렇게 해서 흰머리 전방에 얘를 공격. 아, 아니야?
この お蝶がいれば、このお蝶がいれば大船に乗ったつもりで、このお蝶がいれば 大船に乗ったつもりで安心 してね。
그냥 이동. 이동하라고. 뭐 어쩌라고. 아, 여기까지 상대 적까지. 이 흰 칸이 아니라 흰 칸으로 보내면 안 되고, 뭐야 이거. 바로 공격을 하네. 오초우가 오케이 보냈고, 클릭 이동. 영웅 클릭 시 이동 가능한 위치. 아, 이동은 요렇게 클릭으로, 방금 공격은 그냥 바로 끌어다가 할 수 있었고, 원하는 목적지를 클릭해 해당 위치 배치 한번 터치하여 이동 위치 결정. 오케이. 얘를 누르고, 뭐야 이번엔 또 왜 적을 눌러.
シバマル参上。
얘를 누르고 어 그럼 알아서 가까이 가고, 한 번 더 누르면은 공격. 수라 양손 도끼병을 없애버리자.
なんか知らんけど勝て たぞ。
나이스. 자, 전투 승리 별 하나, 오 턴 내 클리어, 턴 내, 턴, 턴 제한, 턴 제한의 별 하나, 그 다음에 사망 인원에 따라서 별 개수. 오케이. 나의 파티원들, 보상들, 요렇게. 적은 도망쳤어. 정말이지 이 수라 녀석들은 돈이 될 만한 물건 같은 건 안 가지고 다니는 거야. 그래? 그래서 스킵. 오초우씨 괜찮아? 안 힘들어? 괜찮아. 저 앞에 있는 다리 보이지? 뭔가 예감이 좋지 않으니까 돌아서 가자고. 그래. 스킵. 속성, 속성이 있네. 일단 뭐 빨간 거, 파란 거, 초록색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건 어떻게 물, 불, 풀 뭐 그렇게 나무 그런 식으로 이전처럼 돼 있는 속성 세 가지 보면 되나? 가위바위보처럼 물이 불을 이기고 불이 나무를 이기고 나무가 물을 이기는 거 그렇게 보면 되겠고, 불리한 속성으로 공격 시 칠십오 퍼센트 데미, <gasps> 데미지 감소가 많네. 오십도 아니고 칠십오가 감소한다는 거. 이건 무조건 유리한 속성으로 가야겠네. 상극 속성이 꽤 크다는 거. 이걸 누르고 어 잠깐만, 불로 물을 공격하면은 데미지가 약해지는 거 아니야?
このお蝶がいれば 大船に乗ったつもりで 安心してね。
지금 불로 물을 탁 하면은 협공 피해 이십 퍼센트.
軍犬を傷つけるやつはみんな死ね。
아, 협공도 할 수 있고, 근처에 적이 있으면 같이 하네. 안 아플 텐데 창병이. 상극 속성, 상극 관계 없을 경우 백 퍼센트. 그러니까 뭐 상극이 없을 때 무속성 영웅 같은 경우 이렇게 백 퍼센트 데미지. 얘네 얘.
シバマル参上。
시바마루가 무속성 연계 공격.
超裁奥義。
음, 귀엽다 이거. 이거 세로, 세로 게임이고, 나는 약간 그 피씨 애플레이어로 해서 넓은 화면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 어디 보자. 유리한 속성으로 공격 시 백사십 퍼센트. 아, 불리한 속성은 칠십오 퍼센트가 까이는데 백사십 퍼센트 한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두 배는 에바고 일 점 오 배인데 백, 약간 빠져서 백사십 퍼센트. 오케이, 오케이.
このお 蝶がいれば大船に乗ったつもりしてね。
불로 풀을 공격. 다 태워버리겠어. 요렇게 턴 종료. 내 턴이 끝나면 종료 확인까지. 어, 두 번 하네. 도끼병 끝내버리고 자동.
今日はだから早く支払いしてね。
오케이, 승리 별 하나, 오 턴 사망인원.
요런 게임. 전투가 끝났군. 다행히 다리는 무사해. 헤헤. 해도적시 이게 뭘까? 그 익숙한 패턴과 볼품없는 두께는 내 지갑이잖아. 그걸 언제? 도둑인가 보네 누가. 당연히 방금 전투에 슬쩍 챙겼지. 아우, 오초가 도둑. 이름을 입력하세요. 드디어. 기본적인 걸 뭐 벌써 알려준 건가? 이름을 요렇게 멋지게 입력하고. 정말 멋진 이름이야. 그래 그래. 그럼 이제 야영하고 밥부터 먹어야죠 대장. 오케이 가자. 하고 메인 화면. 음흠. 오초가 나오고 밑에 메뉴에는 메인, 영웅, 가방, 연금, 길드, 주점이란 것들이 있고, 영웅에서 요건 배치를 하는 것 같고, 주점에서 뽑기 같은 거 할 것 같은데 에스알 레벨업. 장비창이 있었고 레벨업에서 자동 선택, 흡수. 뭐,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멈췄나? 아, 자동 선택을 하고 흡수시켜서 레벨업을 시키는 거. 요렇게. 그리고 실현 다음에 메인, 메인 스테이지 고고싱 가자. 한 명을 추가시키고 요렇게 최대 다섯 명까지 얘를 누르고 네 명까지 지금 넣고 전투 시작 가자. 요렇게. 정말 배가 고프네요. 오후 티타임 전 간식은 언제 먹나요? 방금 점심 먹었잖아요. 우리 식량을 바닥 내놓고 뭘 또 먹겠다는 거야? 음. 먹는 거 가지고 저러면 슬프게. 타겟이 동료 영웅 공격 범위에 있으면 협공 가능. 동료 영웅이 범인의 타겟에게 협공 시전. 협공 데미지는 일반 공격 데미지 이십 퍼센트. 그리고 협공 피해 예상량은 미리 확인 가능하고. 오케이 오케이. 근처 적.
芝丸参上。
우리 동료들 근처에서 싸우는 게 좋고. 어, 스킵도 바로 되네 전투시는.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세 명이서? 세 명이서 일 점 사? 오케이.
このお蝶がいれば大船に乗って安心ね。
네 명이서? 아, 얘 골로 가겠는데? <laughs> 너무 치사한 거 아니야? 근데 이렇다는 거는 우리도 협공 공격을 맞을 수 있다는 거 아닌가?
なんか 知らんけど勝てたぞ。
아, 하품을 하며 방금 깜빡 잠이 들었지 뭐예요. 아, 이제 생선조림을 머리 수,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래 그래, 먹으러 가자. 이번엔 주점 드디어 뽑기다. 뽑기 가자. 이거 초반에 이렇게 나온다는 건 리셋을 할 수도 있다는 거 아닌가? 계정 연동을 안 하면은 모르겠네. 리셋할 수 있을지는. 만약 계정 연동, 연동이 된, 안 되고도 요렇, 여기까지 할 수 있다면은 리셋가 가는 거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고 새로 싹 지우고 한 번 더 하고 돌고 돌고 돌고. 뽑기 과연 뭐가 나올지. 에스알 이상 확정이고 십 회 소환. 그러네. 이거 만약 된다면은 리셋은 여기까지. 이 정도 길이의 리셋 타이밍. 레어. 어, 어, 이건 색깔이 좀 다른데? Ultra rare. Ultra rare가 좋은 거 아니야? 슈퍼 레어 이상 아니야? 일단은 나는 이 울트라 레어. 오케이 오케이. 울트라 레어만 나와도 끝나는 거 아닌가 이거? 혹은 다 나오는 건가? 이런 건 넘어가고 레벨업까지 하면서 열두 시간 접속 시 십 뽑기 티켓. <gasps> 아, 야 이거는 잠깐만. 자기 전에 접속시켜놓고 아침에 일어나서 플레이 좀 하면은 십 연속 뽑기를 또 얻는다는 거? 오, 리셋 만약 <laughs> 그렇게까지 리셋을 하, 할 사람이 있으려나? 열두 시간 리셋? 저건 뭐 부계정 같은 거로도 가능할지도. 자, 그러면 다음 이야기 가기 전에 메뉴 구-, 요거 출석 보상 해주고 메뉴 구경 봐야지. 우편함. 크, 선물 주네. 또 이거 선물 있어야지. 오케이, 보석. 보석이 뽑기에 쓰는 거고, 주점 가면은 음, 일 회 소환에 이백 보석.
이백 보석이라는 거. 또 가방 한번 볼까? 가방에는 인장, 조각, 재료. 조각 같은 경우 아마 이거 모아서 이 영웅을 뽑을 수 있는 그런 거. 재료 같은 경우는 아까 경험치 이런 석 같은 거, 경험치 주는 거. 소모품은 뭔지 모르겠고, 연금, 인장, 인장 합성, 나선 연구 이런 것들이 있고, 아직 미오픈 길드 시스템이 또 있고, 파티 레벨 이십 대 오픈되는 길드 레, 길드 시스템, 이벤트 같은 거 봐야지. 출석 이벤트, 레벨업 패키지 이런 건 사는 거, 누적 접속 이벤트, 어, 울트라 레어 춘향 백 퍼센트? 이거지, 이거 이거. 이게 아마 이벤트로 울트라 레어 춘향, 우리나라 한국 캐릭터 춘향을 준다고 한다는 이 이벤트. 이거는 이 정도는 플레이를 한다면 꼭 해야지. 스테이지 클리어당 이십 보석을 준다고? 오? 뽑기 이거 좀 리스하기 좋겠는데? 다 받았고, 내 보석은 백육십 개. 아, 시련, 시련을 한번. 파티 레벨 팔 달성 시 오픈. 파티 레벨, 나의 파티 레벨은 어디서 보냐? 왼쪽 위에 레벨 사. 그렇다면 메인 먼저 가야겠네. 메인 일 다시 사 이야기. 소탕도 있고, 소탕 그냥 되나? 이제 클리어하면, 아, 파티 레벨 십이에 소탕이 오픈되고, 소탕은 전투 없이 그냥 파샤샤 끝내, 끝내버리고 보상만 챙기는 거. 스토리 여긴 풀로 봐야지. 어두워졌으니 오늘은 여기서 쉬어서 가자. 좋아요. 안 그래도 너무 피곤해서 지금 이게 꿈인지 현실인지도 모르겠더라니까요. 음약 후, 정말 부럽네. 눕자마자 잠들 수 있다니. 아우 멍. 다들 수고했어. 얼른 쉬자. 잠이 안 와. 작은 소리로. 나도 그래. 오초우 씨는 깨 있어. 그럼 가자. 이야, 각자 이야기 하나씩 해보자. 이야기를 들으면 잠이 제일 잘 온다고 하잖아. 싫어, 재미없어. 어, 분위기 깨냐 혼자. 사부 재미가 없으면 잠이 더 잘 오지 않을까? 뭐라고 반박을, 반박을 해야지, 해야 할지 모르겠네. 자, 재미있을 거야. 그럼 대장부터. 아, 난 딱히 그럴싸한 이야기가 없는데 대장이 들었던 신기한 소문이나 이상한 일 같은 것도 좋아. 음, 몇 년 전 유토국에 큰 사건이 하나 있었지. 좋아, 좋아. 뭔데? 한 뛰어난 닌자가 주군의 명을 받고 적대관계에 있던 영주를 암살하러 갔어. 닌자는 영주를 며칠 동안 따라다녔고 마침내 암살의 기회를 얻었지. 어, 요거. 닌자는 소리 없이 영주의 호위병을 쓰러뜨리고 영주가 타고 있는 가마에 무수한 암기를 날렸어. 그리고 영주가 죽은 것을 확인하기 위해 가마의 가림막을 들치는 순간 그 안엔 피투성이가 되어 쓰러져 있던 자신의 주군이었던 거야. 어, 이야기 재밌네. 우와, 무슨 저주 같은 건가? 그리고는? 그리고는 없어. 대장 이야기에 결말이 없으면 안 돼. 오초우 씨는 이 일 들어본 적 있어? 응, 그리고 그 이야기엔 여러 버전이 있지. 이야기 같은 건 입으로 입으로 전해지는 과정에서 변하기 마련이니까. 하지만 그 모든 이야기의 결론은 닌자가 암살 대상이었던 영주와 밀약을 맺고 자신의 주군을 배신했다는 거야. 응, 돈 때문이었다는 말도 있고 사랑 때문이었다는 말도 있어. 당신 생각에는 이유가 뭐였을 것 같다. 아, 이, 이 스토리, 이런 스토리 볼만하네. 그냥 스킵하기보다는 한 번쯤 보세요. 우초우 씨 안색이 좋지 않은데? 난 괜찮아. 아무튼 대답해주지 않을래? 난 그 닌자가 분명 힘들었을 것이라고 생각해. 뭐, 뭐, 뭐라고? 만약 그 닌자가 정말 자기 주군을 배신한 거라면 분명히 양심의 가책으로 괴로웠겠지. 그리고 만약 그게 아니었다면 그 상황이 절망적일 만큼 힘들었을 거야. 그러니까 무슨 이유든 다들 다른 사람들이 상상하기조차 어려운 고통을 겪었을 거라 생각해. 고통이 무슨 의미가 있어? 아무튼 결국 이유에 대해서는 대답하지 않았잖아. 이 바보. 빠가. 제가 듣기로는 그 후에 우와, 자는 거 아니었어? 에, 자다가 배고파서 일어났어요. 아침밥은요? 그 후 어떻게 됐다는데? 그 닌자가 속했던 닌자 마을은 그 사건 때문에 어떤 의뢰인도 찾아오지 않게 되었다고 해요. 그건 너무 불공평하잖아. 활동 자금이 떨어진 그 닌자 마을은 결국 몰락했고 최근에는 다른 닌자 집단에 병합되었던 거야. <laughs> 희락이 들어가네. 이거 어디서 들은 거야? 실화 같잖아 이건 꼭.
깜짝 놀랐잖아요. 같이 일하던 용병들한테 들었어요. 왜요? 그 마을에 아는 사람 있나요? 아니. 어, 뭔가 오초우가, 초우가 뭔가 이거 영, 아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아이, 다들 피, 이제 피곤하겠네. 눈 좀 뜨자고. 응, 조심해. 바람결. 수라무리의 기운이 느껴져. 수라는 밤에 잠도 안 자요? 끝내자고. 수라가 나타났네, 이거. 그 말 한마디에. 승리 조건과 별번을 확인할 수 있는 일시정지 메뉴. 일시정지 메, 메뉴에는 뭐 턴 종료, 자동 전투, 오이 화면, 협공 화면 끄고 키고, 이 배속, 전체 음량 조절 이런 걸 할 수 있다는 거. 오케이. 그 배속을 늘려볼까? 이 배속. 이 배속. 자, 자동 전투 켜. 아, 자동 전투 아직 못 키지만 나중에 킬 수 있다는 거. 진영 배치 바꿀 수 있고. 음, 아니야. 메뉴 가서 위험구역도 보이고 전투 시작하자. 자동 전투 안 되니까 일단은 요렇게 빠샤. 이거 뭐 진짜로 연습이네. 이거는 이동이 안 되니까 한 이 정도쯤 이동해두고, 요거도 위로 살짝 빠져.
子がいれ ば大船に
오케이, 턴 종료. 일단 살짝 맞고 이번 턴에 다 끝내버리겠어. 이거 끝내버려. 수라공수 없애고. 안 죽네. 오케이, 연계 공격 좋았어. 자, 네가 이쪽 가서 얘를 때리고 연계 안 되나? 네가 마무리를 짓고.
いれば大船に乗
요 정도면 뭐 오 턴 내에는 끝나겠지? 영웅 에이치피 상단에 오, 오이, 오이 쿨 타임 게이지. 오이가 뭐지? 스킬인가? 공격 반격 시 오이 쿨 타임 게이지가 충전되고 공격이나 반격 시에 게이지가 다 차면 다음 턴에 오이 스키전. 오이는 전투에서 매우 중요한 스킬입니다. 오이 한번 써보고 싶은데.
どうす王 子。
협공 연계 공격. 오케이, 오이를 못 써봤지만 어쨌든 별세계로 승리. 종료하고 드디어 다 쓰러뜨렸네요. 배고프고 졸리고 전 먼저 잘게요. 뭐야, <laughs> 잠깐만. 레벨업 오, 레벨 오. 또 아직도 뭐 이게 전투를 좀 더 해야 될 듯. 파티 레벨 팔까지는 저, 자동 전투 때문에 빨리빨리 하면은 듯. 근데 이거 뭐 배우는 것도 있어갖고 풀숲으로 이동 시 이동력이 감소. 풀숲을 잘 이용하면 적의 이동력을 억제. 음, 풀숲으로 이동 시 이동력이 감소한다. 그런 거. 일부 영웅은 특수 스킬이 존재. 풀숲 환경에서도 이동력이, 이동력 영향이 없다. 음, 풀숲에서도 이동력 삼 턴, 삼 턴간 행동력 미감소 그런 영웅도 있고. 오케이. 이번엔 무슨 동물들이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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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못 때려? 아, 이거 못 때리네 얘는 이번 턴에. 그럼 풀숲에 숨어 그냥. 오케이. 일로 가라고. 얘는 일로 이렇게 풀숲 뒤로 다 숨어야겠어.
このお蝶がいればつもりで安
첫 턴에는 못 때리겠네. 일단 맞고 시작하고. 어, 밑에 한 명도 있었네. 우리 지금 다섯 명이네. 근데 뭐야 이거 왜 방, 나 때리지 않았는데 죽여버려. 적군 클릭 시 이동 유형과 종족 확인 가능. 이동 유형과 종족에 대한 상극성 존재. 유리한 속성으로 적군을 빨리 쳐, 적군을 이렇게 누르면은 그의 속성, 얘는 이제 빨간 불, 빨강, 그 다음에 파랑 속성이 나오고, 공격, 속도, 물방, 마방이 나오고. 오케이. 뭐 만약에 이게 뭐 물, 물이라면은 뭘로 때려야 되나? 풀로 때려야지. 풀로 치면은 더 세게 때리고. 오케이. 쟤는 불이기 때문에 물로 때려야 되는데 물이 없으니까 그냥 불로. 혹은 또 무속성. 가라. 주님 곁으로 가라. 안 죽었어 아직?
この お蝶がいればこのお 大船にで 安心してね。
아, 아 저거 사거리 때문에 때리질 못하네. 자, 얘도, 얘는, 얘는 뭐야 왜 이동을 못해? 풀숲에 걸려서 그런가? 이동을 못함. 자, 현 종료. 종료 확인하고. 지가 알아서 이동하네. 마무리. 불을 풀로 때리면은 약간 줄어들긴 하지만 안 죽었어?
子がいれば
아, 마무리.
요 정도는 요런 쉬운 전투는 자동 전투 가야지. 사냥매 진짜 강하다. 멋진데? 히든 스테이지 제발 그만. 개방. 히든 스테이지도 있네. 방금 히든 스테이지라는 것도 있다는 거. 일일 퀘스트. 어, 아, 과거 회상도 있지만 지금 권장 레벨 사에 히든 스테이지가 오픈됐고 요거를 들어가면은 뭔가 좋은 거 줄 것 같은데. 오케이. 히든은 근데 무조건 오픈이 되는 것 같은데. 새로운 인물 수라가 판젤람부의 국경을 습격, 습격했다는 소식이 들어왔다. 출발. 자, 때들 아주 그냥 어, 우리 편 이번엔 네 명이네. 한 명은 엔피씨였나? 마루 요렇게 지형지물도 활용, 활용을 해야 된다는 그런 내용인데 전 스테이지는 여기 뭐 그냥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この音がいれば大船に 乗ったつもりで 安
저 뒤에 한 놈 숨어 있는데 약하네 생각보다 내 캐릭터들이. 아 뭐야 이게, 얘네가 센 건가?
こ のお蝶船に乗った つも りで安
자, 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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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무나 때려 일단. 지진 않겠지, 지진 않겠지. 어, 내, 근데 내 영웅 얘 하나 죽어가는데 벌써? 연계 공격 퍽. 아, 너 <laughs> 소멸당했다. 아, 이거 뭐야, 생각보다 세잖아. 아, 아, 그럼 별세개 못 받네.
この お蝶がいれば大船に乗ったつもりで安心して ね。
히든 스테이지는 역시 히든인가 보다 이게.
詳細奥義。
어허, 강하네 상대가. 강할 때는 돌아가야 되는데, 아니면 좀 더 이제 이전 스테이지에 뺑뺑이 돌려서 혹은 물약 같은 걸로 레-, 영웅 레벨업 시킨 다음에 왔어야 되네.
このお蝶に 乗ったつもり で安心して ね。
아, 아, 별 세 개 못 받았어. 연계 공격. 세군.
今日は負け ないぞ。
음, 별 하나.
早く支払いしてね。
왜 별 세 개지? 한 명 죽었는데? 개꿀. 죽었지만 별 세 개 꿀. 그래. 됐어 됐어. 뭐 내가 잘했나 보네. 잘해서 별 세 개를 줬나 보네. 과거 회상 한 번 더. 레벨 팔 가서 전투, 자동 전투 한번 보고. 앞에 골렘이 잔뜩 있어요. 돌아서 간다고? 그래 스킵. 오, 골렘 봐. 골렘도 귀여워. 맵안의 장애물들은 공격해서 파괴가 가능. 아, 장애물 파괴 가능. 장애물이 생선, 파괴된 후 생성된 통로는 통과 가능. 아, 아, 요거, 요거, 요거네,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약간 허름해진, 약간 부서진 거 뽀갤 수 있다는 거.
この お蝶が
내가 뚫어주면 좀 그런 거 아닌가? 내가 뚫어줬네. 자, 요건 히든 아니니까 깰 수 있겠지. 바로 그냥 공격. 오케이. 한 줌에 제로.
このお
다구리 치고 점사 연계 공격. 우와, 안 죽네. 나이스. 도끼 근접이라 못 때리고 턴 종료. 이번엔 죽지 않겠지. 아, 오 초, 오 초.
調
협공. 좋았어. 안 죽어? 안 죽어? 죽냥. 나이스. 한별. 후방의 골렘들이 쓰러졌어. 어서 가자, 오 초. 가자. 레벨 팔 드디어 자동전투 오픈. 좋았어. 어, 아무 그게 안 나오네. 미션, 미션 같은 데서 수령 완료해주고, 요렇게. 보석. 아, 이거 보석. 십 연속까지는 조금 걸리더라도 일 뽑 보석은 금방 가는데? 이거 뭐야? 이백사십 보석? 뽑아야지. 뽑아야지. 뭐, 이래 소환. 뽑아 그냥. 가자. 레어. 특별 선물도 있고 수령. 십 연속 뽑기는 열두 시간. 아, 이거 펴놓고 자야겠네 오늘 밤은. 공지사항. 공지사항 보면 뭐 주나? 어, 런칭 소식 오케이. 이번에는 자동전투를 한번 가보겠어. 어, 깨지 않은 곳도 자동전투가 되나? 어, 내 파티원 한 명 추가해야지. 해, 추가해야지. 지금 물 속성이 없으니까 물 속성 중에서도 어, 원거리 없나? 아, 마법 하나 있고 창, 창이 없네. 물 속성 창을 넣어서 가자. 자동전투 얼마나 이제 잘하는지 한번 지켜보겠어. 모모코씨, 그럼 다른 방법은 없는 거야? 이런 방법, 스킵 하는 방법.
자, 자동전투 가보겠어. 근데 자동전투라면은 이런 이제 액션들 보고 넘어가네. 두 배속이라도. 하지만 그것조차도 메뉴에서는 없앨 수 있지 않을까? 메뉴 들어가서 어, 설정 들어가서 이제 오이 화면, 전투 화면, 자동 턴 종료 on하고 협공 화면 끄고 이 배속 키고 전체 음량 이렇게 해놓으면은 그 더 금방금방 넘어가지 않을까. 자, 자동 전투 가자. 그치? 이제 그 액션 넘어가는 스킵해버리고 싸우는 액션씬. 이러면 이제 이동과 공격, 방어, 반격 그런 것만 구경하는 거고.
これももらい。
오케이. 스킬도 이렇게 쓰고, 어, 게임 자체는 귀염귀염하고 뭐 턴 종료, 턴, 이 턴, 턴제 게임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할 듯.
なんか 知らんけど 勝てたぞ。
캐릭터도 수집하는 재미가 있을 거고. 음흠. 요렇게 해서 일단은 뭐 자동 전투 자동이 된다는 것까지 확인을 했고, 그 이후로 길드 시스템 파티 레벨 이십까지는 좀 걸릴 거고, 그 외 연금 같은 거 연구해서 뭔가 더 강하게 만드는 거, 영웅들을, 그런 게임 여기까지. 일단은 여기까지. 나선 영웅전이라는 게임 영상 설명란에 다운 링크 있음.